밀그램 복종실험. 천구백육십일 년 미국 예일대학교 한 가지 이상한 실험이 시작됩니다. 참가자들은 학습 능력을 시험한다는 설명을 듣고 실험실에 들어섰습니다. 한 사람은 선생, 다른 한 사람은 학생 역할을 맡게 되었죠. 학생은 전극이 달린 의자에 묶였고 선생은 옆방에서 문제를 내며 답이 틀릴 때마다 전기 충격을 가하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십오 볼트에서 시작된 충격은 점점 강도를 높여갔습니다. 버튼이 눌릴 때마다 옆방에서는 비명과 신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심장이 아프다. 제발 멈춰달라. 절규가 이어졌지만 흰 가운을 입은 연구원은 차분히 말했습니다. 실험을 계속하십시오. 책임은 제가 집니다. 놀랍게도 참가자들은 대부분 지시를 따랐습니다. 괴로워하며 주저하기도 했지만 무려 육십오 퍼센트가 최대치인 사백오십 볼트 버튼까지 눌러버린 겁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권위자의 말 한마디에 잔혹한 행동을 실행한 것이었죠. 그러나 여기엔 충격적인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 사실 전기 충격은 가짜였죠. 비명을 지른 학생은 배우였고 전기는 단 한 번도 흐른 적이 없었습니다. 밀그램 실험의 목적은 단순했습니다. 사람이 권위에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를 보여주려는 의도였던 거죠. 이 실험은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전쟁과 학살 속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가해자가 될 수 있는지 그 불편한 진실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스탠퍼드 감옥실험. 천구백칠십일 년 여름 미국 캘리포니아 스탠퍼드 대학교 심리학과 지하실에 이상한 감옥 하나가 세워집니다. 이 실험을 이끈 사람은 심리학자 필립 짐바르도. 실험엔 대학생 지원자 스물네 명이 무작위로 선발됐습니다. 동전 던지듯 절반은 죄수, 절반은 간수 역할을 맡았죠. 죄수들은 실제 경찰에 의해 체포되듯 자택에서 연행돼 지하 감옥에 수용됐습니다. 간수들은 군복 같은 제복을 입고 곤봉과 선글라스를 지급받았죠. 처음 이틀은 평온했습니다. 하지만 곧 균열이 나타납니다. 간수들은 점점 권위를 과시하기 시작했고 죄수들을 모욕하고 괴롭혔습니다. 잠을 재우지 않고 고된 체벌을 가하며 반항하는 죄수에게는 음식까지 제한했습니다. 놀라운 건 죄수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단순한 역할극에 불과했지만 그들은 진짜 죄수처럼 무력감에 빠졌습니다. 며칠 만에 울음을 터뜨리거나 심리적 붕괴를 호소하는 학생이 속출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간수들은 점점 더 폭력적으로 변해 서로를 통제하기 힘든 상황까지 치달았습니다. 실험은 원래 이 주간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단 육 일 만에 중단됩니다. 이건 단순한 연구가 아니라 학대다. 연구팀조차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스탠퍼드 감옥 실험은 전 세계에 충격을 던졌습니다. 평범한 대학생들도 상황과 권력에 따라 가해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안에서 피해자는 너무나 쉽게 무너진다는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리틀 알버트 실험. 천구백이십 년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교 심리학자 존 왓슨과 대학원생 로잘리 레이너는 한 아기를 데려와 실험을 준비합니다. 생후 구 개월 된 아기, 리틀 알버트라고 불렸습니다. 처음 연구진은 알버트에게 여러 가지 동물을 보여줬고 아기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실험은 기괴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연구진은 흰 쥐가 나타날 때마다 바로 뒤에서 큰 쇠망치를 내려쳐 요란한 소리를 들려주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소리에 알버트는 울음을 터뜨렸고 점점 흰 쥐 자체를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변화가 뚜렷해졌습니다. 알버트는 흰 쥐만 봐도 울음을 터뜨렸고 토끼나 강아지 같은 털 달린 동물에게까지 공포를 보였습니다. 심지어 산타클로스 수염에도 겁을 내며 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른바 공포 조건 형성 실험. 단순한 소리와 연합된 공포가 아기의 세계 전체를 바꿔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뒤였습니다. 연구진은 알버트의 두려움을 없애는 과정을 시도하지 않았습니다. 아기는 공포를 학습한 채 그대로 실험에서 방치된 겁니다. 그리고 곧 병원에서 퇴원하며 행방이 묘연해졌습니다. 그가 평생 어떤 영향을 받으며 살았는지는 지금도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로젠한 실험, 천구백칠십삼 년 미국. 심리학자 데이비드 로젠한은 정신의학 체계에 큰 의문을 품었습니다. 정신병의 진단이 정말 믿을 만한 것일까? 그는 이를 시험하기 위해 과감한 실험을 설계했습니다. 로젠한과 일곱 명의 동료들은 가짜 환자가 되기로 했습니다. 각자 정신병을 의심할 만한 증상을 꾸며 병원을 찾았습니다. 머릿속에서 이상한 목소리가 들린다. 이 단 한마디로 그들은 실제 정신병원에 입원할 수 있었습니다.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입원 직후 가짜 환자들은 모두 정상적으로 행동했습니다. 하지만 의료진은 이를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대신 그들의 평범한 행동조차 병적인 증상으로 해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산책을 하면 강박적 보행, 노트 필기를 하면 병적 집착으로 기록된 겁니다. 환자들은 실제로 평균 십구 일간 병원에 갇혀 지냈습니다. 가장 오래 머문 경우는 무려 오십이 일. 결국 그들이 병원을 나올 수 있었던 건 정신이 회복됐다는 판정을 받아서가 아니라 약을 잘 먹고 의사의 말에 잘 따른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이 충격적인 실험은 정신의학계에 큰 파문을 불러왔습니다. 정상인을 환자로 오인하는 일이 이렇게나 쉽다는 사실. 그리고 한번 정신병자라는 꼬리표가 붙으면 그 어떤 행동도 정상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죠. 이후 정신병원들은 큰 비판에 직면했고 정신질환 진단과 치료의 기준을 재정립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애쉬 동조 실험, 천구백오십일 년 미국. 심리학자 솔로몬 애쉬는 대학생들을 실험실에 불러 모았습니다. 참가자들은 모두 원탁에 앉았고 앞에는 길이가 다른 세 개의 선이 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비교해야 할 기준선 하나. 누가 봐도 정답은 명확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참가자 중 대부분이 사실 연구자가 심어둔 가짜 협조자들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실험은 이렇게 진행됐습니다. 처음 몇 번은 모두가 올바른 답을 말했습니다. 정답은 B입니다. 분위기는 평범했죠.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가짜 협조자들은 의도적으로 틀린 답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정답이 B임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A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때 진짜 참가자의 차례가 돌아오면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명백히 눈앞에서 틀린 걸 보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결국 다수의 의견을 따라 같이 A라고 대답했습니다. 약 삼분의 일의 참가자가 집단 압력에 굴복해 틀린 답을 따랐고 실험에 참여한 사람들 중 칠십오 퍼센트는 최소 한 번 이상은 다수의 의견에 동조했습니다. 애쉬의 실험은 인간은 진실보다 집단의 시선에 더 쉽게 흔들린다는 사실, 그리고 그 압력은 생각보다 훨씬 강력하다는 사실을 보여줬습니다. 몬스터 연구. 천구백삼십구 년 미국 아이오와 주립대학교 언어치료사 웬델 존슨과 그의 제자 메리 튜더는 한 가지 실험을 계획합니다. 그들은 아이들의 언어 발달을 관찰한다는 명목으로 고아원 아이들을 모집했습니다. 아이들은 두 집단으로 나뉘었습니다. 한쪽은 긍정적인 언어 치료를 받았습니다. 아주 잘했어. 발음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 칭찬과 격려 속에서 말하기 훈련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다른 집단은 달랐습니다. 연구진은 아이들이 말할 때마다 끊임없이 지적했습니다. 말이 어눌하다, 버벅거린다, 제대로 말도 못하네. 사소한 실수조차 집요하게 꼬집으며 부정적 피드백을 주도록 설계된 겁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은 아이들은 점점 자신감을 잃고 말을 꺼리기 시작했습니다. 말을 할 때마다 얼굴이 굳고 끝내는 심한 말더듬과 불안 증세까지 나타났습니다. 아이들의 언어 능력을 키우는 대신 오히려 심각한 장애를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 끔찍한 실험은 훗날 몬스터 연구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아이들을 괴물처럼 다뤘다는 의미였죠. 무엇보다 충격적인 건 실험이 끝난 뒤에도 이 아이들 중 일부는 평생 언어 문제와 낮은 자존감에 시달렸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한 연구라는 이름 아래 가장 보호받아야 할 아이들의 삶이 짓밟혀버린 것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